가보자. 왜 정민재 나와? 와, 자양중학교에 다시 왔다. 근데 너무 달라졌어, 코로나 때문에. 빨리 가보자.
오늘 2학년 2반
그냥 정민재 쓰지 말고 그냥 시양중까지만 써봐. 글씨체 뭐야? 애기야 애기? 어, 심지어 <laughs> 지우는 것도 찌질해. 근데 여기 봐봐. 진짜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어. <laughs> 여기가 최정현 만나고 싶으면 여기로 오면 됐거든요.
어? 우리도 정욱이 항상 방송실에 있어.
그러니까 정현이 맨날 거기 있어가지고.
방송실 우리가 있잖아.
어, 민재. 안녕. 한번 가봅시다. 아니, 나 근데 기억이 안 나. 여기 3학년 6이었던 것 같은데. 그럼 저기요. 내가 저기였어. 3학년 7번 맞아. 3학년 7번 저기였어. 아니 근데 이거 무슨 시험 보나 봐. 이 안에 있잖아.
아 맞다, 수능이지
3학년 4번.
그래서 누나 기다렸어.
와, 나 어떻게 너무 추억인데 이거?
아, 옛날에 여기서 누나
시청각실. 사람 있어, 사람. 어떡하지 않아? 어떻게 됐어? 자연스럽게 지나가.
네, 친구들이
여기가 우리 반이었을걸?
와, 몇 반까지 있는 거야?
우리 10반인가? 아니, 8반?
근데 왜 다 뭔지 알아?
어떡해.
근데 교실이 다 거기서 거기인데 어떡해.
칠판.
와, 와중에 분필이야.
그니까.
오랜만이다.
나 우리 모든데. 방송고.
3학년 7반이라고 하나? 미친놈들 등액이 다 나왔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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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나.
왜 혼나? 어차피 학교 날라서.
뭘 이 자식 칠판 당번 이상해. 칠판 당번 아니 칠판 안돼 안돼 안돼.
아, 빨리 빨리 튀어, 빨리 튀어. 왜?
혼나. 아니 칠판 당번 아니, 오, 이렇게 하는 거 봐.
우와! 이게 바로 칠판 기술?
칠판 당번이 필요가 없다고?
옛날에 빠졌어야 됐어.
그니까 맨날 손 시려운데 나 칠판 당번 해보고 다시는 안 하겠다고 결심했는데.
이게 물인가? 한번 해볼까?
아, 이건 유리 수준인데 하지 말라고.
이게 귀신인데? 뭐야 이거? 아, 왜 그래?
응, 쫄았지?
왜 안 쫄았지? 저 문으로 나가자.
야구도 열심히 하는구나. 이런 거 많이 안 나오면 잘려?
또 사람.
이럴 땐 뭔지 알아? 진격하는 거야.
알겠어. 마주치면 어떡해?
빨리 그거밖에 쪽팔리게.
안 돼.
아니면 튀어.
가보자. 여기 남자 화장실이야, 남자.
누나.
여기 남자 화장실이야, 여기 남자 화장실.
새로 생각이 생각났어.
무슨 생각?
트럭 겁나 크게 하고 튀자.
어?
간다.
아니, 조금 가까이 대고.
거짓말 치지 마.
아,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나왔어. 나오는 걸 봤어.
우리 안 쫓아가.
쫓아가고 그냥 두리번거리 나온 것 같아.
트럭 한 번 더 한다. 근데 이걸 인간의 소리라고 생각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공사 소리, 공사. 빼지 마세요. 왜 안 나가면 1학년 1학기 이렇게.
난 3학년?
나도 1학년.
내가? 좀 아닌 것 같은데, 1학년은.
아니, 그냥 누나랑 다른 학교.
아, 오케이.
싫어하는 태권도.
어떡해. 당장이라도 재현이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니, 태권도가 많아.
나 저기 가서 맨날 게임했는데.
응, 게임.
트위스트 게임. 저기서 동아리, 아니 무슨 스포츠 그거 했어. 근데 자연적 그냥 거의 야구고등학교가, 아, 야구중학교가 다 됐는데? 나 없는 사이에?
누나 있는 사이에도 그랬어.
아, 이 정도는 아니어서 이렇게 막 연두 색깔이 이렇게 많지 않았어.
<laughs> 야구 자양 중학교 아니야, 사실?
야자중.
야자주 좀 무서운데? <laughs> 야자주.
소름.
야구 피지컬 싫어하냐?
어? 어.
누나 친구인 줄 알았어?
어. 근데 왜 광민호가 치는 사람이 있는데, 광민호?
근데 진짜로 자기 중학교 얘들한테 가르쳐주러 온 거 아니야? 광민이 형 야구 엄청 잘했잖아.
뭔가 선배 같은 느낌?
응. 先輩.
세파이!
어, 근데 진짜로 이게 중학생들 피지컬 맞아?
어, 그러니까 원래 상민이의 두 배인데, 그냥?
아, 내가 왜 서한 거, 내가 왜 서, 누나한테 맞짱 가면 다 이겨. 소양. 이겨.
내가 그냥
적들에게 미리 수고염. <laughs> 근데 여기는 문 닫혀있는데. 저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열 수 있어.